연말이 되니까 이제 보람 있는 일을 누군가한테 해주고 싶은데 많은 캠페인들이 있었지만 태아를 대상으로 한다는 이런 캠페인이 있다는 걸 알게 됐고, 그래서 너무 의미 있다고 생각해서 하게 됐고요. 한번 나와봤는데 이제 너무 중요하다는 거를 다시 한번 느껴가지고 한 번 정도 더 하고 싶다. 그래서 이제 한 번 더 신청하게 됐네요.
생명을 존중하는 것에 같이 함께 참여하고 싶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<laughs> 인간의 욕구 중 성욕이 높은 부분인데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뛰어넘는 그 자제력으로 결혼을 통한 안전한 관계를 통하여서 멋진 생명을 잉태하는 했으면 좋겠습니다.
성관계랑 임신은 일치하지 하는 건 아니에요. 결과물이에요, 결과물. 제가 이거 다시 쓰고 싶은 생각도 있었어요. 이거. 예. 아니, 그렇게 어렵게 말고.
아름다운피켓 봉사하러.
나는 지금 못 키워.
그러면 안 돼요. <laughs> 생명은 소중하니까요. 아, 태아 사랑하는 거요.
태아를